자, 오버록 하러 왔습니다. 이렇게 반을 갈랐고 삼각형 있는 데를 접어놨다 했죠. 예. 자, 그런데 오버록도 앞 뒤가 있다 그랬죠. 그러면 오버록이 쳐져 가지고 얘가 재봉이 이렇게 될 것 같으면 여기가 오버록한테는 앞이 되도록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심지 붙여 놓은 거를 밑으로 하고, 예, 밑으로 하고 심지가 안 붙어진 부분을 위로 보이도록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직선으로 쭉 오다가 여기 삼각형 돼 있는 부분, 이 부분도 지나서 갈 거거든요. 자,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얘 하나 얘 하나 하시고, 자, 살살 가겠습니다. 쭉 가고 있죠. 쭉 가고 있다가 이제 삼각형 곧 나옵니다. 다 놓으면 요 삼각형을 이렇게 펼쳐 주시고 이 원단을 이렇게 접어서 요 삼각형 부위만큼 접어서 이 전체를 일자로 만들어 주십니다. 일자 형태로, 일자 형태로 쭉 일자가 되도록. 잘 안 보인다, 그죠? 카메라 각도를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. 자, 삼각형 있는 부분을 가야 되거든요. 그럼 얘를 요 삼각형 부위만큼 원단을 잡으셔서 위로 요렇게 해서 일자를 만들어 주십니다. 일자를 쭉 일자가 되도록. 자, 그러면은 오버록 계속 진행합니다. 카메라 흔들리죠? 오버록이 흔들려서. 자, 그렇게 일자를 진행을 하면 이 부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거든요. 그리고 오버록 있는 데를 접으면 이렇게 같이 접혀서 들어가지니까 가위밥 냈던 부분에 이렇게 실이 뒤집혀서 들어가거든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 모양이 제대로 나옵니다.
쭉 가다가 원단을 일자로 만들어 주고 계속 가시면 됩니다. 그렇게 오버록을 쳐서 일자로 쭉 오다가 요 삼각 부분에서 원단을 요렇게 들어줘서 얘를 일자로 계속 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. 자, 그러면 펼쳤을 때는 요 모양이 되고, 뒤집어서 각각을 꺾어 보시면 요 오버록 되어 있던 실들이 요 코너를 돌아가게 해주거든요. 예, 코너를 돌아가게 해줘서 오버록이 깨끗하게 됩니다. 뒤집어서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죠. 예. 그래서 이제 지퍼를 달면 됩니다.